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정관장 레드스파크스의 고희진 감독이 패배하고도 박수를 받은 놀라운 이유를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경기는 분명 일 대 삼 패배였지만 팬들은 오히려 승리보다 더 큰 의미를 그날의 선택에서 발견했습니다. 감독의 전략보다 더 큰 무게를 가진 그의 철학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 철학은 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었을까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채널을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기가 흔들리던 순간 고희진 감독은 누구보다 침착했습니다. 소리를 지르지 않았고 선수들에게 압박을 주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승부보다 성장을 우선에 두는 지도자였고 그 한마디는 단순한 지시가 아니라 선수의 마음을 움직이는 강력한 언어였습니다. 너희는 프로 선수들이야. 이 말은 책임을 전가하는 꾸짖음이 아니라 스스로를 일으켜 세우게 만드는 원동력이었습니다. 그날 팬들은 이 장면에서 중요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무엇이 진짜 스포츠인가? 승리의 기록인가? 아니면 선수를 사람으로 성장시키는 과정인가? 많은 지도자들이 이기는 법만 알고 있을 때 고희진 감독은 지면서도 박수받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의 침착한 시선은 단순한 패배를 넘어 앞으로의 방향을 제시하는 철학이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오늘 여러분께 어떤 울림을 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면 왜 그가 서사의 주인공이 되었는지 더욱 명확해질 것입니다. 같은 상황을 마주했지만 전혀 다른 길을 선택한 두 감독의 대비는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호철 감독은 흐름이 흔들리자 주저하지 않고 주전들을 투입해 경기를 다시 장악했습니다. 그는 승부사였습니다. 프로는 결과로 증명된다는 철학 아래 가장 확실한 선택을 했고 그 판단은 실제로 완벽한 승리로 이어졌습니다. 누가 보아도 논리적인 결정이었고 프로 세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냉정한 판단이었습니다. 하지만 고희진 감독은 정반대의 선택을 했습니다. 그는 벤치에 앉아있던 주전들을 꺼내지 않았고 실전 경험이 부족한 이군 선수들에게 기회를 끝까지 밀어붙였습니다. 이 선택은 단순히 감성적인 배려가 아니라 미래를 바라보는 지도자의 결단이었습니다. 당장의 한 세트 한 경기보다 선수 한 명이 성장하는 과정이 더 중요하다는 신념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장면에서 팬들은 단순한 비교 그 이상을 목격했습니다. 승리를 위해 가장 검증된 카드를 꺼내는 것과 미래를 위해 위험을 감수하는 것, 두 철학은 모두 정답이면서도 서로를 비추는 거울이었습니다. 김호철 감독은 당장의 결과로 말하는 지도자였고 고희진 감독은 큰 흐름을 설계하는 교육자에 가까웠습니다. 서로 다른 길이지만 두 선택 모두 감독의 철학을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팬들이 주목한 부분은 고희진 감독이 이군 선수들에게 건넨 묵직한 메시지였습니다.
한 번의 기회가 선수의 자존감을 세우고 다음 경기를 준비하는 힘이 된다는 것. 그 믿음은 위험했지만 동시에 그들 스스로를 성장시키는 자양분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경기는 패배였지만 선수들은 스스로를 증명했고 팬들은 그 과정에 더 큰 박수를 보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눈앞의 승리인가 아니면 미래의 가능성인가? 이 두 철학의 대비는 단순한 경기 전략이 아니라 스포츠가 지닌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것이 선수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경기가 불안정하게 흔들리던 순간 고희진 감독의 리더십은 더욱 선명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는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고 선수들에게 불필요한 압박을 주지 않았습니다. 대신 단 한마디로 상황을 정리했습니다. 너희는 프로 선수들이야. 이 말은 외면적으로는 차갑게 들릴지 모르지만 그 속엔 선수들을 향한 깊은 존중이 담겨 있었습니다. 스스로 문제를 인식하게 하고 스스로 다시 일어서게 만드는 그의 방식은 단순한 전술 이상의 가치였습니다. 배구 팬들이 이 장면을 주목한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우리는 위기 상황마다 흔히 들리는 왜 그래 같은 지시형 언어에 익숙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은 달랐습니다. 책임을 떠넘기지 않으면서도 선수의 마음을 일깨우는 언어였고, 이는 선수들이 스스로의 역할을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이 장면에서 지도자와 선수 사이의 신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확인했습니다. 더 흥미로운 건 이 순간에 반응한 사람이 경쟁팀의 김영현 감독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상대팀 감독이었지만 고희진 감독의 철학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감탄이 아니라 깊은 공감이었습니다. 스포츠 세계에서 상대 감독의 철학에 고개를 숙이는 일은 결코 쉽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만큼 그 한마디가 가진 무게가 컸다는 의미입니다. 이 장면은 배구가 단순히 승패를 가르는 종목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위기 속에서도 선수에게 자존심을 지켜주고 스스로의 가치를 스스로 찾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고희진 감독이 추구하는 리더십이었습니다. 팬들은 그 철학을 보며 스포츠가 사람을 어떻게 성장시키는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경기 속 순간이 아니라 지도자의 언어가 선수의 마음을 어떻게 움직이고 경기 흐름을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이 철학을 가장 극적으로 증명한 한 선수의 이야기를 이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날의 경기에서 가장 조용했지만 가장 강렬한 존재감을 남긴 선수는 미들 블로커 김현정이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문명화의 블로킹과 김나희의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먼저 떠올립니다. 그러나 그 사이에서 김연정은 늘 그렇듯 묵묵히 팀의 균형을 잡는 역할을 맡고 있었습니다. 주목받지 않는 자리였지만 그녀가 만든 변화는 경기 전체의 흐름을 바꾸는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김나희의 갑작스러운 결장으로
팀의 중심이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김연정은 한치의 동요도 없이 자신의 위치를 지켰습니다. 범실 없이 블로킹 타이밍을 맞추고 필요한 순간마다 속공을 성공시키며 감독의 신뢰에 완벽하게 응답했습니다. 그녀는 화려한 세리머니도 카메라를 향한 제스처도 없었지만 경기장을 본 사람이라면 그 존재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김연정은 늘 누군가의 뒤에 가려진 그림자 같은 선수였습니다. 김희진, 김수지 등 국가대표 출신 센터들의 강한 존재감 뒤에서 백업으로 머물렀고 이름이 크게 언급되는 일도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는 달랐습니다. 고희진 감독이 만들어준 공정한 기회의 무대에서 그녀는 자신의 가치를 확실하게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팬들은 그녀가 왜 소리 없는 영웅이라고 불리기에 충분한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경쟁팀인 김영현 감독 역시 김연정의 플레이를 높이 평가했다는 점입니다. 적장이라는 이유로 쉽게 칭찬하지 않는 프로 세계에서 그는 그녀의 태도와 집중력을 인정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기력의 칭찬이 아니라 프로 정신에 대한 존중이었습니다. 즉, 김연정의 플레이는 팀을 넘어 상대 감독마저도 움직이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김연정이 보여준 모습은 단순한 활약이 아니라 한 선수의 태도가 어떤 변화를 만드는지 명확하게 보여준 사례였습니다. 묵묵히 주어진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하는 선수의 힘은 때로는 화려한 득점보다 더 강한 울림을 남깁니다. 다음 이야기는 그녀의 과거와 현재가 어떻게 이어졌는지를 통해 더 깊은 이해를 전해드릴 것입니다. 김연정의 배구 인생은 늘 누군가의 그림자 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국가대표 센터 김희진과 김수지의 강한 존재감 뒤에서 그녀는 대부분의 시간을 백업으로 보냈습니다. 주목받는 에이스도 아니었고 팬들의 시선을 끌만한 화려한 플레이를 보여주는 선수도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팀을 지탱하는 마지막 고리처럼 조용히 자신의 역할을 수행하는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은 때로 칭찬이 아니라 외면이 되기도 합니다. 범실이 없고 기복도 없는 안정적인 선수는 지도자들에게는 금처럼 귀한 존재지만 대중의 관심에서는 종종 멀어집니다. 하이라이트는 항상 극적인 순간을 비추기 때문입니다. 스파이크가 꽂히는 순간이나 블로킹이 터지는 장면이 기억되는 동안 그 뒤에서 묵묵히 움직이며 안정감을 주는 선수들은 쉽게 잊혀집니다. 김연정 또한 그런 외면 속에 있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코트를 떠났습니다. 자발적인 은퇴라는 짧은 이유만이 남았지만 그 안에는 긴 시간 동안 쌓여온 공허함과 정체성의 흔들림이 있었습니다. 내가 왜 여기 있어야 하지라는 질문이 그녀를 멀어지게 했고 세상은 그녀를 빠르게 잊어갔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녀가 다시 돌아왔다는 사실입니다. 화려한 컴백도 없었고 스포트라이트도 없었습니다. 그저 조용히 다시 배구를 시작했고 그 순간부터 그녀는 또다시 묵묵히 자신의 위치를 채워나갔습니다. 고희진 감독은 그녀에게 다시 기회를 주었습니다. 이것은 의무가 아니라 진심이 담긴 믿음이었습니다. 아마 김연정 본인도 이 무대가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더 절실했고 더 담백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증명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맡겨진 자리를 끝까지 지키려는 프로의 태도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 태도는 결국 팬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경쟁팀의 김영현 감독조차 고개를 끄덕이게 만들었습니다.
이 경기에서 김연정이 보여준
플레이는 단순한 활약이 아니라 진짜 프로의 가치가 무엇인지 보여주는 생생한 사례였습니다. 선수의 이름이 아니라 태도가 팀을 만든다는 것, 믿음을 받으면 책임으로 보답해야 한다는 것. 그런 메시지가 경기장 안뿐 아니라 팬들의 마음에도 깊이 남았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수를 진짜 프로라고 부르시겠습니까? 그녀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울림을 주었다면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날의 경기는 단순히 승패로 끝나는 이벤트가 아니었습니다. 정관장은 스코어에서 졌지만 고희진 감독과 김연정 선수는 승리보다 더 큰 가치를 남겼습니다. 감독은 기회를 주었고 선수는 그 기회를 책임으로 증명했습니다. 이 단순하면서도 묵직한 구조는 모든 팬이 바라던 이상적인 스포츠의 그림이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보다 보이지 않는 믿음과 태도가 더 큰 무게를 가진다는 사실을 그들은 행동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고희진 감독이 던진 질문은 단순한 선택지를 넘어 스포츠가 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가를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스코어만을 좇는다면 이 경기는 분명 패배였습니다. 하지만 과정을 본 사람이라면 이 경기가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지도자의 철학과 선수의 태도가 어떻게 조화를 이루고 그 조화가 어떻게 팬들의 마음을 흔들 수 있는지 그날의 경기는 그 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김연정의 플레이는 믿음이 어떻게 실력으로 연결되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화려하지 않았지만 완벽했고 과하지 않았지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스스로를 드러내려 하지 않았지만 오히려 누구보다 또렷하게 빛났습니다. 이를 본 팬들은 묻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왜 그동안 이 선수를 주목하지 않았을까? 우리는 혹시 눈에 띄는 것만 사랑해온 건 아닐까? 이런 질문은 곧 스포츠를 바라보는 시선 자체를 되돌아보게 만들었습니다. 경쟁팀의 김영현 감독이 박수를 보낸 짧은 순간은 모든 것을 압축한 장면이었습니다. 상대팀을 떠나 한 선수의 태도에 고개를 숙이는 일은 결코 쉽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경기력보다 태도가 더 큰 힘을 발휘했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태도가 스포츠의 본질임을 많은 팬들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누구든 실수할 수 있지만 책임있게 움직이는 선수, 외면받을 수 있어도 끝까지 맡은 자리에서 흔들리지 않는 선수, 이런 선수가 진짜 프로라는 것을 그날 모두가 확인했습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립니다. 경기를 판단하는 기준은 무엇입니까? 스코어입니까? 아니면 그 속에서 피어난 서사와 가치입니까? 오늘의 경기에서 어떤 장면이 가장 오래 기억에 남으셨나요? 고희진 감독이 흔들리지 않고 선수들을 바라보던 눈빛이었나요? 아니면 김연정이 무사고로 블로킹을 마무리하던 순간이었나요? 혹은 적장의 벤치에서 조용히 박수를 보내던 장면이었나요? 여러분이 선택한 그 순간이 바로 스포츠가 가진 진짜 힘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남았다면, 그리고 진짜 프로의 의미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하게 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인 오늘의 진짜 엠브이피는 누구였습니까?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한 문장이 이 이야기를 완성합니다. 오늘 우리가 바라본 이야기는 단순한 경기 분석이 아니라 한 팀과 한 감독, 그리고 한 선수가 쌓아올린 가치의 여정이었습니다. 스코어는 잊히지만 태도는 남고 기록은 사라지지만 마음을 움직인 순간은 오래 기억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묵묵함을 선택한 지도자와 침묵 속에서 스스로를 증명한 선수가 있었습니다. 고희진 감독은 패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철학을 보여주며 많은 팬들에게 질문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어떤 스포츠를 원하는가? 이기는 팀을 보고 싶은가? 아니면 사람을 성장시키는 스포츠를 보고 싶은가? 그의 선택은 누구에게나 정답이 아닐 수 있지만 그 안에는 분명한 신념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념은 경기를 본 모든 이들에게 강한 울림을 주었습니다. 김연정 선수 역시 자신의 방식으로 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름보다 태도를 택했고 화려함보다 책임을 선택했습니다. 오래 기억되지 않아도 괜찮다는 듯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움직였고 그 진심이 결국 경기장을 지켜보던 모든 사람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녀의 복귀는 화려하지 않았지만 그 누구보다 진실했고 그 진실함이 바로 이번 이야기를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스포츠는 기록을 남기는 경기인 동시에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드라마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 장면들은 승패를 떠나 무엇이 진짜 감동인지 다시 생각하게 했습니다. 누군가는 스코어를 바라보지만 또 누군가는 그 뒤에 숨겨진 과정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종종 과정이 결말보다 더 큰 의미를 가질 때가 있습니다. 고희진 감독과 김연정 선수의 이야기는 바로 그런 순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묻고 싶습니다. 당신이 응원하고 싶은 스포츠는 어떤 모습인가요? 팀이 이기는 순간인가? 아니면 한 사람이 성장하는 장면인가? 혹은 누군가가 다시 일어서는 결단인가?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질문 하나라도 남겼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스포츠는 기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떤 가치를 선택하며 살아가는가를 비춰주는 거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참여가 이 이야기를 완성합니다. 오늘의 진짜 엠브이피는 누구였습니까? 어떤 순간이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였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 서사는 비로소 완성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관심과 응원은 더 깊고 더 진정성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 주세요.